태풍 코마이, 한반도 영향 없어. 필리핀 상륙 후 약화. 제사 호 태풍 코마이는 최근 필리핀 북부 루손섬 서쪽 해상에 상륙한 뒤 세력이 급격히 약화되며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 태풍은 발생 초기부터 남서쪽으로 이동하다가 방향을 동쪽, 이후 동북쪽으로 전환하며 필리핀 지역을 통과했습니다. 태풍은 이십오 일 새벽 필리핀 서부에 상륙한 직후 열대 저압부로 약화되었고 이후 동북진하면서 우리나라와는 점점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견고한 세력과 중국 내륙 고기압의 장벽으로 인해 코마이가 한반도로 북상할 가능성은 사실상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칠월 중순 이후 연이은 폭염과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국내에는 당분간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보다는 고온 현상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향후 태풍 발생 시 진로가 급변할 수 있으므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